번배 카드로 결제하시면 팔천팔백 원이라는 믿기 힘든 가격으로
주인공 지숙은 동네 중견마트의 직원입니다.
물량이 한정되어 있는 관계로 서둘러 부산 매장으로 방문하시어 아이스크림
흔히 말하는 소시민이죠. 마트 폐기 물품이라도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점원들.
너 그만 좀 챙겨.
왜? 네 거 아니야 이거. 아.
그래도 서로를 챙겨주는 훈훈함도 보이는데요.
엄마 여기?
음, 아니, 요 밑에.
여기?
아니, 그 옆에.
여기?
어.
붙인다.
음.
워킹맘에 홀로 딸을 키우는 걸로 보이는 지숙. 그래도 그녀는 씩씩한 엄마입니다.
엄마, 팥소 냄새.
안 되겠다. <laughs> 엄마 집 와서 소은이랑 같이 자야겠다.
아, 엄마.
그러던 어느 날 두 명의 아이들이 마트에 찾아옵니다.
어, 일어나지 마.
걔네들 봐.
아, 쟤네들이요? 이 시간에 항상 여기 와서 노는 애들인데.
아, 저러다 사고라도 나면 어떡해. 응?
아, 예. 안녕. 아저씨가 너 이거 타고 논다고 많이 화났거든? 오늘 다른 데 가서 놀아. 그리고 위험해서 안 돼.
저희 놀러 온 거 아닌데? 사러 온 거예요. 맞아요. 가자.
느낌이 싸한데요. 보통 이 경우는 그렇죠. 역시나 도벽이죠. 하지만 걸리고 맙니다.
얘들아! 아줌마 보고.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줌마가 용서해 줄 거고, 아니면 경찰 아저씨 오게 할 거야.
그 착해 보이던 주인공도 매우 무서워 보이는 시간.
정말 없어?
결국 아이들은 실토합니다. 이젠 어떻게 될까요? 용서? 신고? 따끔하게 혼을 내겠죠? 엥?
도둑질은 절대 안 돼. 아줌마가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주는 거야. 알겠지?
용서까진 좋은데 그 물건은 마트 건데 말이죠.
봐봐. 잠깐만! 잠깐 있어. 마, 아.
심지어 한술 더 떠서 마트 폐기 물품까지 주는 지숙.
여기. 여기 날짜 보이니? 이거 내일 마트에서는 버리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일까지는 이거 꼭 먹어야 된다.
선의로 생각하며 전달했지만 글쎄요.
그치?
저희 폐기품들은 잘 처리되고 있죠?
예.
네. 영희 씨, 폐기품 어떻게 처리하고 있죠?
아, 그때그때 사진 찍어서 증빙 서류로 남겨놓고 바로 폐기 처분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마트에서는 폐기 상품은 바로 처분하는 것이 원칙인데 방금 영희 씨 말대로 여러분들도 잘하고 계시죠?
예.
그런데 오늘 저희 마트에 민원이 하나 들어왔어요. 저희 직원 누군가가 어린아이들한테 유통기한 다한 음식을 줘서 배탈이 났다네요. 혹시 준 사람이 있나요? 없네요. 지숙 씨, 저 좀 먼저 봅시다.
네.
한 사람씩 차례로 들어오세요.
결국 걸려버린 지숙. 선의가 이런 결과를 불러올 줄은 몰랐을 겁니다. 어? 지숙이 원인인데 경위서는 영희가 쓰는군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한편 죄책감에 시달리는 지숙은 그때 그 아이들을 찾아갑니다.
안녕. 집에 혹시 부모님 안 계셔?
네, 안 계세요.
참, 너희 아팠다고 들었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어, 누구세요?
다른 뜻은 아니었어요. 좋은 마음으로 그랬던 건데.
아줌마는 좋은 일 하셨다고 생각하시죠? 저도 사실 일하느라 아이들 제대로 돌보지 못해요. 뭐 풍족하진 않지만 제 자식만큼은 좋은 것만 먹이고 좋은 것만 입히려고 노력하는데 마치 엄마 없는 자식이냥 그런 취급당하는 거 엄마 입장에서도 싫고 사실 기분이 좋진 않거든요.
본인의 선의가 누군가에겐 선의가 아닐 수 있는 법, 이렇게 세상 사는 법을 또 배워가는 지숙입니다.
네. 어머니,
네. 어, 지숙 씨 왜?
저기 부점장님, 제가 진작 말씀드리려고 했는데요. 그 사실 민원 들어왔던 애들요.
아, 내가 말한다는 걸 깜빡했네. 아니, 전에 애들이 찾아왔었어. 자기들이 잘못한 거라고. 지숙 씨는 다 좋은데 사람이 너무 착해. 왜 그랬어? 아무튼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 걱정하지 말고 나가서 일 봐요.
네.
마트에선 이미 알고 있었군요.
팔천구백 원입니다.
그럼 이번 일은 그냥 넘어간 걸까요?
내가 왜 이래야 되는데? 그때 우리 모두 다 같이 나눠 가졌잖아. 어? 아니 말 좀 해봐. 내가 왜 뭐 무슨 손해를 끼쳐 내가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어?
어, 언니 무슨 일인데?
진수가, 좀 봐봐. 누, 도대체 누구야?
결국 동료 해고라는 어마어마한 파국을 불러온 사태, 착한 지숙은 더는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입에 있으면 좀 말 좀 해보라고. 가만히 있지 말고.
부점장님, 영희 언니가 왜 해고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잘못은 제가 했는데 왜 언니가 잘려요?
그야 위에서 결정한 거고.
말이 안 되잖아요. 영희 언니가 잘못한 것도 사실요.
더 이상 할 말 없으니까 나가서 일하세요.
부점장님, 그때 제가 애들한테 줬던 건요. 유통기한이 지나도 관리만 잘 되면 먹을 수 있다는 거 잘 아시잖아요.
여기 마트예요. 지숙 씨는 여기 직원이시고 마트는 상품의 기한이 다 되면 더 이상 가치가 없어요. 매뉴얼 아시잖아요. 같이 오래 해서 정들고 한 건 알겠는데 영희 씨 원래 해고 일순위였어요. 뭐 계약 기간도 다 와가고.
저기요, 부점장님. 그럼 제 차례는요?
무슨 말이야.
아니, 영희 언니 다음엔 누군데요? 됐습니다. 영희 언니 대신 제가 나가겠습니다.
과정이 아팠지만 그래도 잘했습니다. 저런 착한 성격에 죄책감에 시달려서 그냥 있을 수는 없었겠죠. 해고라는 아픔을 겪었지만 그래도 마음의 짐을 내려놓게 된 지숙이었습니다.
내 죽음을 저기에 알리지 마라. 누나, 누나. 부장동 아저씨 때릴 거야. 으아, 파.
그렇게 맛있어?
네.
지민이, 성민이 아줌마하고 하, 약속 하나 할까?
뭔데요?
엄마한테 아줌마가 오늘 이거 사준 거 비밀이다?
어. 아줌마, 우리 집에는 왜 왔어요?
어, 너희 오늘 마트에 왔었다면서?
아줌마, 우리 때문이에요?
응. 응?
우리 엄마 때문에 아줌마 잘려요?
음, 응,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줌마, 근데 엄마한테 훔쳤다고 말 안 했어요?
너희들이 아줌마한테 사실대로 말했으니까. 그래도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 그리고 지민이는 성민이 누나니까 동생 잘 챙겨야 돼. 알겠지? 추워, 들어가.
지금까지 영화 유통기한 보고 오셨습니다. 한편의 드라마 같은 영화죠. 휘황찬란한 씨지나 시각미는 없지만 대신 휴먼과 인간적인 애환을 담은 작품으로 보입니다. 영화의 제목은 유통기한입니다. 유통기한은 보통 상품에 어울리는 개념이지만 해당 영화에서는 사람에게까지 적용되는 걸로 보입니다. 사실 산업혁명 이후로 자본가에게 노동자는 인격체보단 인력이라는 도구에 지나지 않았죠. 시간이 흘러 인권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달라지는 듯 하지만 여전히 안타까운 사고 소식들을 들으면 영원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 듯 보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런 현실의 무거움을 알고 있어서 영화 유통기한을 보면서 마냥 기분 좋게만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론 따뜻함도 녹아 있습니다. 주인공 지숙은 정말 세상 착한 사람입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더욱 찾아보기 힘들 사람이죠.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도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본인의 선의가 누군가에게는 선의가 아니게 되고 때론 어마어마한 파국을 부르기도 합니다. 나비 효과처럼 지숙이 도둑질한 아이들을 감싸주고 챙겨준 게 친한 동료의 해고를 불렀으니 말이죠. 세상 일이란 게 이렇게 무섭다는 걸 다시 한번 느껴주곤 합니다. 그러나 지숙은 결말에 가서 올바른 선택을 했습니다. 용기란 주변을 진실로 채웠을 때 비로소 진가를 드러내듯 지숙은 자신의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 본인이 해고됨을 택했습니다. 그 과정이 순탄치는 않았지만 끝까지 속이고 동료를 해고시키는 것보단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만약 그 마트에 끝까지 남았다면 저런 착한 성격에 분명 죄책감에 깊이 시달렸을 겁니다. 또한 마트에서는 진실을 알고 있기에 여러모로 지숙을 약점 잡아 괴롭힐 여지도 있고요. 동료들도 언젠가 팩트를 알게 되면 따돌릴 수도 있습니다. 더 큰 최악이 오기 전에 본인이 책임을 지게 되는 행동을 보이고 본의 아닌 실수로 인해 상처받았을 가정까지 챙겨줌으로써 주인공은 최선을 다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 정도면 매우 훌륭합니다. 요즘은 일이 힘들다고 도망쳐버린 잼민이 같은 노책임 알바생들도 수두룩하거든요. 역시 독립영화의 진수는 사회풍자이죠. 이번에도 현실의 무서움, 그러나 그 안에 아직 살아있는 착한 사람들의 마인드를 느낄 수 있던 작품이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종종 이런 독립영화들을 소개 및 리뷰할까 합니다. 왜냐면 제가 좋은 기회가 되어서 많은 영화들을 접할 수 있는 곳을 알게 되었거든요. StabyGO라는 곳이 있습니다. 수많은 작품들을 관람할 수 있는 오티티 플랫폼인데요. 무료 혹은 유료로서 매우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 높은 다양성 영화들을 만나볼 수 있으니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어가 보시길 추천하겠습니다. 우리 또 찐 영화인들은 오히려 돈을 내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제작진들이 그만큼 돈을 받고 또 열심히 재밌는 영화들을 창작할 수 있는 힘이 될 테니 말이죠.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작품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